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네, 팔월 십팔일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오릭스하고 니폰햄 경기입니다. 어, 오릭스는 이제 야마시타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여덟 경기 사 패, 방어율 육 점 삼팔을 기록 중입니다. 니폰햄을 상대로 이제 통산 두 경기 일 패, 방어율 삼 점 삼팔을 기록 중이며 올해는 이제 상대전 첫 등판이라는 점 알고 가면 좋을 것 같고, 어, 니폰햄은 이제 이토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아홉 경기 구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칠사를 기록 중입니다. 오릭스를 상대로 이제 작년에 다섯 경기 사 패, 방어율 사 점 육육을 기록했고 이제 올해는 네 경기 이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구육을 기록 중입니다. 선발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야마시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제구가 확실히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경기력 자체가 좀 좋지 못하다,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작년에 일단 구위 자체는 확실히 좋은 투수임이 맞기 때문에 작년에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근데 그 작년에는 그 제구 자체가 이렇게까지 흔들리지 않았었는데 지금 최근 그냥 등판 자체를 보면은 볼과 스트라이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 올해 상황이 좀 문제가 심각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나마 이제 다행인 점은 홈에서만큼은 그나마 조금 제구가 크게 무너지지 않는, 어, 불안하긴 한데 막 볼과 스트라이크 차이가 엄청 심하게 차이 나지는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그나마 이제 긍정적인 유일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치만 지금 야마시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닝 소화에 대한 확실히 문제가 있고 제구에 대한 확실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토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제구의 기복이 심하다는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이지만 어쨌든지 간에 뭐 공의 구위, 뭐 구속, 그 다음에 뭐 구종도 다양하고 이러한 장점들이 확실하게 갖춰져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야마시타보다는 확실히 더 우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지금 니폰햄 같은 경우에는 역시 원정에서의 타격 문제가 어, 득점력이 떨어진다는 점, 이 원정 타격이 가장 걸리는 문제이긴 하지만, 어, 지금 니폰햄이 올, 올 시즌에는 이제 스윕을 잘, 잘 안 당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 스윕을 잘 안 당한다는 점, 그리고 선발에서 어쨌든지 간에 이토가 압도한다는 모습, 이 두 가지 이유로 일단은 이 경기 일 순위로 니폰햄 승을 추천을 드리고, 이제 이 순위로 언더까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제 소뱅하고 지바 경기입니다. 어, 소뱅은 이제 마츠모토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이제 이, 이, 선, 이 투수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일단 작년에 데뷔한 신인으로 올해는 지금 첫 등판이라는 점, 어, 그리고 일단 작년에 세 경기 일 패 방어율 칠 점 일이를 기록, 일 일 일 일을 기록했으며, 어, 저는 이제 기억나는 내용이 라쿠텐전에서 이제 한 경기 던졌는데 선발로 나서서 이제 너무 단순한 볼 배합, 그리고 주자를 좀 내보냈을 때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멘탈적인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두 부분이 조금 기억에 남, 남는 좀 확실한 장점은 없는 그런 투수이고, 지바 같은 경우는 일단 타네이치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아홉 경기 칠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공구를 기록 중입니다. 소뱅을 상대로 이제 작년에 다섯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오 점 육삼을 기록했고, 올해는 한 경기 일 패, 방, 그 칠 점 이 이닝 삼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소뱅 원정에서의 조금 기록이 지금 통산 아홉 경기 일 승 사 패, 방어율 오 점 이이로 좀 매우 좋지 못하다는 점 알고 가면 좋을 것 같고, 선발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마츠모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선발로 뭐 입증이 하나도 안 된 투수다. 그렇기 때문에 선발만 봤을 때는 타네이치가 좀 더 우위에 있다. 근데 타네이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페이페이돔에서의 기록이 상당히 좋지 못하고, 어, 기록이 좋지 못한 것뿐만이 아니라 투구 내용으로만 자체도 봐도 좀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이러한 점들을 봤을 때 양 선발이 모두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최근 타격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소뱅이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양팀 불펜 같은 경우에는 좀 모두 둘 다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타네이치 같은 경우 일단 소뱅 홈에서의 기록이 좋지 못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선발에서 뭐 타네이치가 뭐 압승을 거두는 것도 아니고 타격감에서는 소뱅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소뱅 타선을 믿고 그냥 소뱅 승. 그리고 지금 올 시즌 어쨌든지 간에 뭐 홈에서의 성적이 가장 좋은 이유가 화력 때문에 지금 홈에서의 성적이 말이 안 되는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타네이치가 확실히 불안하, 불안하고 불펜도 불안하기 때문에 충분히 타선을 믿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순위 오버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경기 이제 주니치하고 한신 경기입니다. 어, 주니치는 이제 오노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방어율 육 점 삼삼을 기록 중입니다. 한신을 상대로 이제 올해 한 경기 일 점 일 이닝 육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는 점, 그리고 이제 한신은 오타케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여덟 경기 칠 승 육 패, 방어율 이 점 구사를 기록 중입니다. 주니치를 상대로 이제 작년에 두 경기 일 승 방어율 삼 점 공공을 기록했고, 올해는 다섯 경기 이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일이를 기록 중입니다. 선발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오노 같은 경우에는 뭐 수술 이후에 확실히 공이 너무 밋밋해졌다는 점, 그리고 오타케 같은 경우에는 뭐 별명이 일단 일본의 유희관으로 그냥 칼제구로 조금 그, 그게 최고의 장점인 투수인데 제구력이 최근 이제 제구가 조금 평소보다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양 선발이 모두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지금 오노의 나이, 그리고 뭐 지금 올 시즌 보여주고 있는 뭐 구속 구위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오노보다는 확실히 오타케가 좀 더 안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타선 자체로 봤을 때는 어쨌든지 간에 뭐 한신이 더 좋은 거는 분명하고, 어제 같은 경우 지금 최근 경기들을 봤을 때 그냥 한신 같은 경우에는 병살 때문에 지금 답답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일단 주니치 같은 경우에는 뭐 필승조인 일단 마무리 마르티네즈가 연투를 한 상황이고 시미즈도 연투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어쨌든 가장 좋아 보이는 건 한신승, 그리고 이제 이순위로 어, 오버까지 이렇게 두 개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경기 이제 라쿠텐하고 세이부 경기입니다. 어, 라쿠텐은 이제 타키나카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여섯 경기 일 승 사 패, 방어율 오 점 일사를 기록 중입니다. 세이부를 상대로 이제 작년에 한 경기 일 승 팔 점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고 올해는 세 경기 이 패, 방어율 사 점 공오를 기록 중입니다. 세이부는 이제 타케우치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네 경기 칠 승 삼 패, 방어율 일 점 구삼을 기록 중입니다. 라쿠텐을 상대로 이제 세 경기 이 승 일 패, 방어율 일 점 칠일을 기록 중이라는 점. 어, 선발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뭐 그냥 공의 구위, 뭐 그냥 구속, 그리고 뭐 제구, 뭐 결정구, 이러한 부분은 그냥 전체적으로 타케우치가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세이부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전 경기 초반부터 뭐 타선이 터지면서 원정 십 연패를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라쿠텐의 경기력이 조금 좋지 못했고 코자가 뭐 그냥 초반부터 제구가 아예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우선 일단 세이부 타선이 뭐 타격이 잘 이루어졌다는 점, 이 점이 상당히 긍정적이고, 뭐 라쿠텐 같은 경우에는 뭐 홈에서의 득점력이 확실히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충분히 이제 세이부가 선발에서 매치업의 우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 순위로 이제 세이브 승 추천을 드리고 이제 이 순위로 언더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제 야쿠르트하고 히로시마 경기입니다. 어, 야쿠르트는 이제 이시카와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일곱 경기 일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구일을 기록 중입니다. 히로시마를 상대로 이제 작년에 세 경기 방어율 삼 점 팔육을 기록했고 올해는 두 경기 일 패 방어율 사 점 공구를 기록 중입니다. 히로시마는 이제 구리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일곱 경기 오 승 칠 패 방어율 삼 점 사, 아니, 삼 점 이사를 기록 중입니다. 야쿠르트를 상대로 이제 작년에 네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이일을 기록했고 이제 올해는 두 경기 일 승 방어율 이 점 이오를 기록 중입니다. 일단은 구리 같은 경우에는 꼭 알고 가셔야 될 게 올 시즌 원정에서 지금 일곱 경기 일 승 삼 패 방어율 오 점 이육으로 매우 부진하고 있다. 이 점을 꼭 알고 가셔야 됐고, 어, 선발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시카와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지금 진구구장에서의 성적이 없는데, 어, 몇 년 전부터 이시카와 같은 경우에는 뭐 홈에서 나오면은 그냥 웬만해서 어떤 팀이든지 간에 무조건 맞는 난타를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시카와가 매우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구리 같은 경우에는 뭐 올해 원정, 원정에서, 어, 유독 커맨드가 조금 잘 안 되면서 난타를 맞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 선발이 확실히 둘 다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지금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홈으로 오면서 타선이 완전히 살아났고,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 지긴 했지만 직전 경기 뭐 타선 자체는 뭐 나쁘지 않다, 타격감 자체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시카와 공략 자체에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무조건 이시카와를 상대로 최소 삼 점, 사 점 이런 식으로 그냥 대량 득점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일 순위로 히로시마 승을 추천을 드리고, 이제 이 순위로 오버까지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제 요코하마하고 요미우리 경기입니다. 어, 요코하마는 이제 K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일곱 경기 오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공사를 기록 중입니다. 요미우리를 상대로 이제 다섯 경기 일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육공을 기록 중이라는 점. 어, 그리고 이제 요, 요미우리는 스가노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일곱 경기 십일 승 이 패 방어율 일 점 팔구를 기록 중입니다. 요코하마를 상대로 이제 작년에 한 경기 일 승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고, 올해는 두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오칠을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도 일단 요코하마 원정에서 완봉승을 한번 기록한 적이 있다. 이 점도 알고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선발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뭐 K 같은 경우에는 뭐 제구도 잘 안 되고 멘탈 자체도 좀 문제가 많고 이렇다 보니까 뭐 제구력의 차이도 상당히 심하고, 최근 투구 내용도 확실히 스가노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 경기에서는 스가노가 확실히 선발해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최근 타격감 그리고 불펜 이러한 요소들 전부 다 일단 요미우리의 우위를 보기 때문에 그냥 어쨌든 이 경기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일 순위로 요미우리 승, 그리고 이제 이 순위로 요미우리 마인까지, 그리고 이제 삼 순위로 어, 오버까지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가 매 경기 이제 추천을 좀 몇 경기 해드리는데 이대로 그냥 그대로 가기보다는 그냥 두 경기를 추천해주면은 그냥 두 경기는 그대로 가도 되고, 세 경기 이상이면은 뭐 두 경기 추려가지고 가거나 아니면은 금액을 줄여서 소액으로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좋다고 우선 말씀을 드리고, 오늘 경기 일단 추천을 드리면은 어, 니폰햄 승, 그리고 소뱅 승, 그리고 한신 승, 그리고 히로시마 승, 이렇게 요미우리 승, 이렇게 다섯 개가 좋아 보이는데, 어, 조금 오늘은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그냥 히로시마 승하고 요미우리 승, 이 두 개가 가장 좋아 보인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방송 종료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